안녕하세요. 그레이트 로또입니다. 로또 구백십구 회 추가 분석 영상을 시작하겠습니다. 네, 끝수 분석입니다. 지난 회차 보시면은 뭐 이렇게 십일 번 쌍수 번호 중에 십일 번, 삼십삼 번이 출연을 했습니다. 이 십일 번, 삼십삼 번 같이 이렇게 쌍수가 출연하고 나면은 그 다음 회차에 이 쌍수의 끝수 일 번 끝수하고 삼 번 끝수가 출연할 확률이 굉장히 높다. 이거는 뭐 주초 분석에도 이미 말씀을 드렸고요. 이 부분 관련해 가지고 어, 쌍수 정밀 분석에서 보시면요. 쌍수 십일 번이 출연을 하고 나면은 십일 번에 그 일 번 끝수, 일 번 끝수가 한 수가 출연할 확률이 오십삼 퍼센트, 두 수가 출연할 확률은 구 퍼센트 정도 됩니다. 그리고 삼십삼 번에 같은 경우는 삼 번 끝수가 한 수 출연할 확률이 사십 퍼센트, 그 다음에 두 수가 출연할 확률이 십이 퍼센트 정도 됩니다. 그렇다는 걸 봤을 때는 지금 뭐 한 수 출연 삼십삼 번 같은 경우는 오십 퍼센트를 채 못 넘고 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뭐 한 수 출연보다는 전멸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은 드는데, 보시면은 두 수가 또 출연할 확률이 십이 퍼센트 정도 됩니다. 그러면은 한 수, 두 수, 그러니까 출연할 확률을 이 두 개를, 두 개를 합해 보면은 오십이 퍼센트가 되죠. 그렇기 때문에 절반 이상이 넘어가니까 이번 회차에 한 수 정도까지는 나오지 않을까. 그런데 또 특이하게도 두 수가 출연할 확률이 십이 퍼센트나 되기 때문에 이번 회차 삼십삼 번은 영에서 두 수까지 보고 좀 넓게 보고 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십일 번 같은 경우는 한 수 출연할 확률이 오십삼 퍼센트로서 어, 뭐 한 수는 뭐 오십 퍼센트 이상 넘게 출연할 확률이 되게 높다. 그러니까 뭐 최소 한 수는 가져가시고요. 그리고 두 수는 뭐 구 퍼센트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조금 출연할 확률이 좀 낮지 않을까. 그래서 보시면 이제 일 번 끝수는 영에서 한 수, 그 다음에 삼 번 끝수는 영에서 두 수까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리고 지난 회차 보볼인 오 번에 오 번 끝수, 네, 영에서 한 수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영 번 끝수는 지금 보시면 이, 사, 육, 팔, 구, 구 주 동안 전멸되고 있는데, 이전의 기록들을 보시면은 구 주 이상 또 팔, 십, 십이, 십이 주 동안 이렇게 전멸되는 경우가 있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뭐 아직까지는 조금 더 지켜봐도 되지 않을까. 일단은 뭐 물론 출연을 할 수도 있겠지만 뭐 출연하기 전까지는 전멸로 보고 쭉 이렇게 전멸로 밀고 가셔도 괜찮을 걸로 판단됩니다. 그리고 이번 회차 또 사 번 끝수, 칠 번 끝수, 구 번 끝수 조금 강해 보입니다. 그래서 예상 끝수는요, 보시면은 일 번, 삼 번, 사 번, 칠 번, 구 번 끝수가 메인 끝수고요. 이 번, 오 번, 육 번 끝수가 서브 끝수입니다. 이번 회차는 아무래도 조금 끝수가 딴 회차보다 좀 많은데요. 대신에 이제 끝수 번호들 중에서 어 제가 번호를 최대한 추렸기 때문에 이 밑에 공개된 번호들은 뭐 열여덟 수인가요? 열아홉 수 정도밖에 되지 않고, 이 제가 말씀드렸던 영, 여기 메인 끝수는 영에서 두 수까지 보시라 했고, 서브 끝수는 영에서 한 수 보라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뭐 그렇게 적용을 해보시면은 생각보다 그렇게 많지 않은 번호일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그 점 참고하셔가지고 조합하실 때 참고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추가 제외 오수입니다. 일 번, 이십삼 번, 이십육 번, 삼십일 번, 사십 번이고요. 고정수는 이번 회차 두 수 잡았습니다. 삼 번, 사십일 번입니다. 이 사십일 번은 주초 분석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십오 주간 미출수 구 번, 이십오 번, 사십일 번 있는데 그 중에 이번에 한 수 출연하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이렇게 사십일 번 잡아봤습니다. 그리고 고정수로 단번대, 요즘 단번대 굉장히 출연율이 좋은데요. 아직까지는 출연하지 않을까 싶어서 단번대 중에 삼 번 이렇게 잡아봤습니다. 의심수는 지금 보시면은 십삼, 십칠, 이십이, 삼십사입니다. 쌍수 분석에서 주초 분석 때 말씀드렸다시피 십일, 삼십삼이 나오고 나서는 그 두 수 중에 한 수가 이월이 되거나 아니면은 그 외에 나머지 쌍수 두 수, 이십이 번, 사십사 번 중에 한 수가 출연할 확률이 높다. 근데 제가 이제 조합을 하다 보니까 이 이십이 번이 굉장히 많이 보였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의심수로 이십이 번을 집어넣어 봤고요. 십삼 번하고 십칠 번은 뭐 제가 보는 또 제외 그 패턴들 중에서 또 제외수로 잡히긴 했는데 좀 약하게 잡힌 제외수다 보니까 또 이번에 출연 의심도 가능하기 때문에 십삼, 십칠 이렇게 잡아봤고요. 삼십사 번도 조금 출연 확률이 높을 것 같아서 이렇게 의심수로 잡았습니다. 그리고 회귀수는 삼십삼 번 또는 삼십팔 번입니다. 이번 회차 회귀수 무조건 일 회귀 정도 나올 것 같고요. 제가 어, 삼십 번대 세 수 중에 한 수 이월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고 말씀드렸죠. 그렇기 때문에 삼십일 번, 삼십삼 번, 삼십팔 번인데 그 중에 삼십일 번은 제외수로 잡았기 때문에 나머지 번호 삼십삼 번 또는 삼십팔 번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일 차 샘플 조합입니다. 일 차 조합은 이번에는 총 백십구 조합이고요. 그 중에 이렇게 다섯 조합 뽑았습니다. 요 세 번째 노란색으로 표시된 조합은 필터링법 일, 이, 삼, 사, 오 편 중에 이, 이 편인가에서 걸리는 부분입니다. 한 가로 라인에 두 수 이상이 표기가 돼야 되는데 이게 그게 어긋나는 부분입니다. 그렇다 보니까 노란색으로 표시를 해뒀고요. 이 조합은 제외하시고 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대신에 이걸 제가 제외를 안 한 이유는 번호를 보시라고, 번호는 좀 맞을 수도 있기 때문에 번호는 보시라고 말씀을 드렸고, 이 조합이 과연 당첨 조합으로 나올 건지 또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표시만 해두고 지우진 않았습니다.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일 다시 일 차 조합은 이번에 칠십이 조합이고요. 보시다시피 다섯 조합 모두 일 편부터 오 편까지 필터링법을 모두 통과한 조합들입니다. 요 번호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보시면은 특이하게도 삼 번 이렇게 모두 다 잡힌 이런 부분을 볼 수 있었습니다. 그리고 십 번대 다 포함되어 있죠. 십 번대도 좀 강하게 보인다. 그리고 사십 번대는 드문드문 보이는데 이십 번대도 좀 많이 보이고, 보시면 이십이 번들 이렇게 또 보이죠. 이런 부분들 특징이 있었으니까 이런 부분도 좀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이 차 조합은 예상되는 모든 끝수에 해당되는 번호이다 보니까 이번 회차 제가 영 번 끝수하고 팔 번 끝수 전멸로 봤기 때문에 영 번 끝수와 팔 번 끝수는 번호는 이렇게 포함되지 않았습니다. 근데 또 신기하게도 뭐 임의로 삼백육십이 조합 중에 임의로 다섯 조합을 뽑은 건데 보시다시피 삼 번이 이렇게 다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. 그렇다 보니까 이번 회차 삼 번을 고정수로 잡았고요. 사십일 번도 이렇게 많이 보이기 때문에 사십일 번도 고정수로 잡았습니다. 이 점 꼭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삼 차 조합입니다. 삼 차 조합은 뭐 제가 생각 이미 공개한 이십, 어, 제외 이십 수 중에 특별히 또 확실하다고 생각되는 번호들만 가지고 또 제가 만든 특, 특수 필터링들을 통해 가지고 만든 조합이고요. 총 칠십칠 조합입니다. 이 조합은 진짜 뭐 아니면 도 조합이기 때문에 뭐 대박이 나면 진짜 다 대박이 나는 거고, 쪽박이 나면은 완전히 쪽박이 나기 때문에 그냥 그런 점 알고 계시고 참고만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여기서도 보시면은 삼 번은 이렇게 계속 보이죠. 그리고 보시면은 여기에는 뭐 사십일 번은 보이지 않는데 십 번대 의심수로 보이는 십칠 번들 좀 보이고요. 보시면 이십이 번도 이렇게 보입니다. 그리고 삼십사 번 의심수로 뽑아놓은 삼십사 번이 또 여기서는 또 전부 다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. 요런 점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구 번 끝수 보시면 삼십구 번, 십구 번 뭐 이렇게 굉장히 강하게 보입니다. 그리고 요 두 번째 라인은 여기서 표시하시다시피 삼 번, 이십 번, 이십육 번, 삼십사 번, 삼십구 번, 사십사 번인데 보시면은 한 가로 라인에 두 수 이상 표기되지 않은 필터링법 이 편에서 조금 어긋나기 때문에 요거는 노란색으로 표시해서 제외되는 번호, 조합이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. 근데 요 번호들 뭐 각각은 또 참고해 보시면 좋을 수도 있기 때문에 놔둔 거고요. 노란색으로 표시한 거는 제가 만든 이 필터링법이 과연 적중을 하느냐 안 하느냐를 또 보여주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표시를 해뒀습니다.
추가 분석은 여기까지고요. 어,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이번 주 토요일 뭐 분석 영상, 주초 분석을 좀 더 많이 참고하셨으면 좋을 것 같고, 주초 분석에서 제가 언급드렸던 구간들, 번호들 꼭 참고하셔가지고 이번 주 대박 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